이렇듯 GOP 상황병으로 근무하며 별별 일들을 다 겪은 저는 이제 웬만큼 무시무시한 일이 아닌 이상은 전혀 반응하지 않는 그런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이렇습니다.
통신보안 병장 추마왕입니다.
병장님, 전방에서 누가 철책선을 계속 두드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 멧돼지가 이빨 갈고 있는 기다. 통신보안 병장 추마왕입니다.
병장님, 지금 북측 철책선 뒤쪽 나무에서 뭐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어두운데 한 곳만 계속 쳐다봐서 그런 거니까 다른 쪽을 다시 살펴봐.
일병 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그대로 전부 상급 부대에 보고를 했다가 전 부대가 비상이 걸려서 출동을 한 적도 서너 번이 넘습니다. 그래서 대대장, 중대장, 소초장에서 병장과 상병, 맞고참으로 이어지는 계단식 갈굼도 여러 번 당하고 그랬었죠. 그러다 보니 저도 자연스레 이런 방법을 터득하며 해탈하게 되었습니다. 상황병에 마스터 랭크를 찍은 저는 그날도 남은 군생활을 즐기며 집에서 보내준 꿀물을 마시고 있었죠. 시간이 흐르고 흘러 새벽 5시. 그때가 저에게는 늘 설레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사랑스런 취사병이 기상해서 밥을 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초소가 작아서 20인분만 준비하면 되었습니다. 그 말인 즉슨 나쁜 맘 먹고 음식을 빼돌리려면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는 그런 뜻이기도 했죠. 전 꾸준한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그 취사병을 세뇌시켰고, 그래서 녀석이 출근을 하자마자 계란 후라이나 오믈렛을 만들어서 상황실로 가져오도록 했습니다. 새벽녘에 GOP에서 오믈렛에 커피 한 잔을 먹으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그날은 한참이 지나도 취사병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놈이 늦잠이라도 자는 건가 하고 깨우러 가려는 순간 어디선가 쾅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간 뭔가 싸한 느낌이 들었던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상황실 문을 열고 깜깜한 복도를 다 지나도록 취사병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시간은 5시 20분이 다 되어갔고 이 녀석이 늦잠을 잔 게 분명하구나 생각하며 취사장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불 꺼진 어두컴컴한 취사장 안에 있는 10개가 넘는 업소용 냉장고의 문짝 20개가 모두 활짝 열려있는 겁니다. 취사장 불을 켜니까 취사병이 정신 나간 사람처럼 초점 없는 눈을 해서는 냉장고 앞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야, 니 지금 뭐하고 있노? 마, 니 왜 그러는데? 어디 안 좋나?
제 말에도 아무 대답이 없는 취사병을 보며 전 뭔가가 잘못되었다고 생각을 했죠. 평소 워낙 착한 친구라 이상한 행동을 할 만한 사람도 아니었고 무엇보다 눈빛이 정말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일인데? 정신 차리고 말해봐라.
그제서야 정신이 든 취사병은 절 한번 슥 쳐다보더니 가스에 불을 올리며 밥을 할 준비를 했습니다.
야, 사람 말 안 들려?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정신 못 차리지?
김 병장님, 병장님이 장난치신 겁니까?
그게 뭔 소린데? 방금 왔는데 장난이라니. 알아듣게 말해라.
병장님, 나가서 담배 한 대 피우면 안 되겠습니까? 여기서 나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함께 담배를 피우면서 들었던 녀석의 말은 이랬습니다. 평소대로 출근을 해서 식사 준비를 하려는데 냉장고 문 한 짝이 열려 있었다고 합니다. 고개를 갸웃거리며 상한 식재료는 없는지 확인한 후에 문을 닫고 돌아서는 순간 뒤에서 갑자기 쾅 하는 소리가 들렸고 놀라서 돌아보니까 냉장고의 문들이 전부 다 활짝 열려 있었다는 겁니다. 그동안 제가 아무런 일도 겪지 않았더라면 녀석에게 네가 헛것을 본 거라며 달래거나 사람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며 화를 냈을 수도 있었겠죠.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어떤 상황인지 알 것 같았던 저는 그저 아무 말 없이 녀석의 어깨를 두드려 줬습니다.